중국 wuhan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2003년 사스 감염자 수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에 따르면 중국 전역에서 5,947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132명이 사망했다고 발표했는데 2002년 11월 처음 발병하여 9개월간 이어진 사스의 경우 중국 내 감염자는 5,327명, 사망자 349명으로 중국 내 확진자 수로는 이미 우한 폐렴이 넘어선 상태입니다. 특히 9개월간 이어진 사스의 감염자가 5,327명이었던 거에 비해 단 1개월 만에 이 수치를 넘어선 지금의 추세라면 이번 주 안에 세계 사스 감염자 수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재 우한 폐렴은 중국 외 국가로도 빠르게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치사율은 우한 폐렴이 사스에 비해 낮은 편이라고 하는데요. 사스의 치사율은 10% 정도였지만 현재 우한 폐렴의 중국 내 치사율은 2% 수준이라고 합니다.